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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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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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아, 에, 이, 오, 우.
노란 작은 잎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 예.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노래하는 작은 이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자, 우리 친구들 안녕! 구월에 사는 말씀송 선생님과 함께 시작해볼게요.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자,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무릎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하나님이 야곱에게 새 이름을 주셨어요.
안녕, 뿔랄라.
아니, 난 뽀로로야.
뿔났다?
아니, 뽀로로.
아, 뾰령이.
아, 오늘 이야기에 이름 바꾸는 이야기가 나오는구나.
맞아, 있어.
아니, 난 뽀로로.
우리 다 같이 들어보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도 같은 약속을 하셨고 이삭의 아들 야곱에게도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지난주에 야곱이 형 에서를 속이고 형의 복을 빼앗아 갔죠? 그래서 야곱은 형을 피해 멀리 멀리 외삼촌 댁으로 도망쳐서 오랫동안 집에 돌아가지 않았어요. 어느 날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제 집에 돌아갈 때가 되었다.
야곱은 고향을 향해 길을 떠났어요. 가족을 다 데리고 재산을 모두 모두 모아서 떠났어요. 야곱은 형 에서가 아직까지 화가 나 있을까 봐 걱정했어요. 그래서 형 에서에게 심부름꾼을 보냈는데 심부름꾼이 돌아와
형 에서가 주인님을 만나러 오고 있는데 엄청나게 많은 사람을 데리고 오고 있어요. 큰일 났어요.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는 걸까요? 야곱은 겁이 나서 가족을 둘로 나눠 한쪽을 먼저 형에게 보냈다가 형이 공격하면 도망가려고 했어요. 그리고 야곱은 기도했어요.
제발 저를 형에게서 구해주세요.
하나님께 복 주신다는 약속을 지켜달라고 했어요. 야곱은 형에게 선물도 보냈어요. 염소, 양, 낙타, 소, 나귀를 많이 많이 보내고 형이 용서해 주기를 바랬어요. 그런데 밤에 한 사람이 나타났는데 바로바로 하나님이셨어요. 밤새도록 야곱과 씨름을 했어요. 야곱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자 야곱의 엉덩이 뼈를 하나님이 치셨어요.
나를 보내다오. 해가 뜨려고 하는구나.
내게 복을 주지 않으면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내 이름은 이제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내가 하나님과 씨름하고 사람들과도 씨름해서 이겼기 때문이다.
마침내 하나님은 야곱에게 복을 주셨어요. 해가 떴어요. 야곱은 엉덩이 뼈를 다쳐 다리를 절뚝거렸어요. 형 에서를 만났는데 엄청나게 많은 사람과 오고 있었어요. 야곱은 형에게 엎드려 절을 했어요. 그러자 에서가 달려와 야곱을 끌어안았어요. 에서는 이제 화를 내지 않았어요. 에서가 집으로 가고 나서 야곱은 더 길을 가서 가족이 살 땅을 샀어요. 이제야 야곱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돌아왔어요. 하나님은 야곱을 바꾸시고 새 이름도 주셨어요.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죄인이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 이름을 가질 수 있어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셔서 새 이름을 주신 것을 믿어요. 완벽하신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 이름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서은우.
그 이름 아름답구나. 안녕, 친구들.
오늘의 제목은 야곱, 하나님이 야곱에게 새 이름을 주셨어요예요.
네, 뭘 하면 되죠?
그래서 여기 동그란 부분에 여기 있는 스티커를 붙이면 됐습니다.
예, 한번 붙여볼게요. 자, 짜잔! 잘 붙였네요. 친구들도 한번 붙여보세요. 그리고 다음 장.
여기에는 이스라엘이라고 써있는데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라고 써있는데요. 여기 이스라엘에 따라 점선을 이어서 쓰면 돼요.
예, 한번 써볼게요. 자, 이응 쓰고, 스, 예, 리을도 쓰고요.
리을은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써야 돼요.
예, 예. 어, 써, 써. 그리고, 이응,
맨 먼저 어를 쓰고 다음에 이를 쓰고.
예. 짜잔! 참 잘 썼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또 잘 지내요.
안녕!
안녕!